평행이동 연산자에 대해 어, 한번 생각해 본 것을, 공부해 온 것을 한번 생각을 한번 쭉 정리해 봤습니다. 음, 평행이동이란 무엇인가 어, 생각을 해보니 음, 일 차원에서 생각해 보면 어, x축에서 어, 벡터 psi psi를 이렇게 평행이동 갖다 델타 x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것다가 psi prime이라고 한다면 어, 아, x에서 델타 x만큼 이동을 갖다 한 거니까요. 여기 이걸 델타 x만큼, 그러면 이 x 플러스 델타 x가 될 거고, 이때 값은 파이의 x 값이 될 거고, 어, 요 값은 어, psi prime의 x 플러스 델타 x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음, 이걸 정리해 보면은 음, 즉 어, psi x가 x 플러스 델타 psi prime으로 된다는 것이고, 이 말인 즉슨 어, x 마이너스 델타 x psi가 어, x psi 어, prime이 된다는 의미, 의미가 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거 생각해 보면 어, 어, 그래서 psi prime이라는 것은 결국 어, t operator 예, 델타 x만큼 이동연산 예, psi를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음, 어, 이 평행 이동한 이 두 값은 본질적으로 그 값이 같죠. 두 값이 같으니까 이거를 x 마이너스 델타 x psi는 어, x 예, psi prime은 요거니까 t 예, 델타 x 예, psi 뭐 이런 식이 자연스럽게 도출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식이 되는 거죠. 어, 일단 이게 평행이동에 대한 성질이니까 평행이동의 성질이 이렇게 되는 것이고, 어, 평행이동이라는 게 무엇인지 음, 정리해보고, 그 다음에 그 연산자가 어떤 성질을 갖는지 이 평행이동에 기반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요렇게 요런 생각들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더라고요. 음, 평행 이동을 하게 되면 어, 평행 이동 전후 어, 내적값이 변하지 않는다. 불변. 이건 뭐 너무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걸 식을 표현하면 이런 식이 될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t 델타 x 어, dagger 에 t 델타 x는 어, identity operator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이 됩니다. 일. 이거다가 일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어, 그럼 어, 그렇게 되고, 그럼 이 말은 결국 무엇이냐? T가 unitary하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unitary 하니까 unitary한 연산자는 e의 I A 형태 꼴로 표시할 수 있고, 이때 A는 Hermitian이 되는 거. 음, 이런 꼴이 되고, 이 델타 X만큼 간다고 하니까 이거 갖다가 좀 더 좀 다르게 표현해 보면 음, 어, e의 I의 델타 X 뭐 K 연산자 이런 꼴로 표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되니까 요거 꼴로 표시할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요거를 T 연산자 델타 X라고 표시하는 거죠. 이렇게 표시를 하면 뭐 B 우리가 평행이동을 한 번 하고 또 한 번 하고 하면 한꺼번에 에, 하는, 하면 이런 식이 되, 되는 걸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데 음, 요걸 갖다 적용해서 해보면은 그대로 예, 이런 성질을 갖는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unitary 하니까 당연히 이건 성립할 것이고, 그럼 요게 성립하느냐? 예, 지수에서 이거 보면은 성립을 하죠. 여기 보는 것처럼. 네. 그래서 성립하니까 아, 이 모든 것들이 맞아 떨어지죠. 그러면 K 연산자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요것이 닮은 변환을 갖다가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닮은 변환이란 뭐냐? 이게 어, 사쿠라이의 에, Modern Quantum Mechanics 교재에 보면은 어, 챕터 일에 Unitary Equivalence라는 이름으로 나오거든요. Unitary Equivalence. 이게 뭐냐면은 이 닮은 변환인데, 닮은 변환에서 어, 어떤 연산자의 어떤 연산자의 Eigenvalue, 어떤 eigenval eigenvector 갖다가 하면은 이게 eigenvalue가 나오고 예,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이것이 닮은 변환에 의해서 예, 닮은 변환 prime이라고 하면 하면 eigenvector도 역시 변하고 변하지만 이게 하면 eigenvalue 그대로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Eigenvalue x를 유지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게 이게 우리가 뭐, 뭘로 알 수 있냐? 이거는 우리가 평행 이동해서 알 수 있는 것처럼 이것이 예, x 플러스 델타 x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변환하고 그러, 그렇게 했을 때 음, 이게 eigenvector는 이런 식으로 x 플러스 델타 x로 변하는데 평행 이동을 하면 그때 eigenvalue는 그대로 예, x로 어, x를 유지한다는 거죠. 음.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게 닮은 변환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 x 어, 이렇게 prime이라고 해서 뭐냐, t 델타 x의 x 연산자의 t dagger 예, 델타 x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이걸 갖다가 집어넣어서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예, 사 번식으로 쓸 수가 있는데 어, 그래서 지수로 갖다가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이런 식이 됩니다. 여기서 음, 이건 영이 된다 이런 식이 나와 있는데 이게 바로 어, 뭘 적용했냐, 예, 하다마드 lemma라고 예, 이런 어, 연산자를 포함하는 음, 식에서 어, 이런 형태의 갖다가 어, 계산하는 음, 어떤 그런 공식 같은 것이죠. 예. 작은 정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이때 뒤에도 더 있고 무한급수인데 요게 영이 되면은 이 뒤에 게 다 영이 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것만 남, 남게 되고 요런 형태 꼴이 결국 우리가 어, 이 뭐야 어, 이런 델타 x만 예, 우리에게 좀 필요하고 나머지는 그다지 유용하지 않기 때문에 예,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변하게 예, 되면은 좋겠다 하는 어, 그런 거죠. 어, 이렇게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으려면 K 연산자가 어떤 것이 돼야 되느냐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식이 돼야 되는데 어, AX 알파 X 같은 경우에는 이런 요식을 만족하지 않죠. 예. 그래서 어, 만족하지 않으니까 이것은 제외되는 것이고 그렇다면은 알파 P 형태꼴인데 이렇게 됐을 때 어, commutation이 마이너스 I 알파 H bar가 되죠. 이렇게 돼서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건 이렇게 보아온 사 번 오 번, 육 번 요거 갖다가 해서 어, 해- 계산을 갖다가 해보면 이런 식으로 쭉 계산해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일 플러스 알파 h가 영이 된다. 여기 영이 돼야 되잖아요. 예. eigenvalue가 변하지 않아야 되니까 일 플러스 알파 h bar는 어, 영이 되고 그때 알파는 마이너스 h bar분의 일 이런 식이 예, 됩니다. 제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것인데, 예, 뒤에 하다마드 lemma에서 뒤에 델타 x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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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여러 개 이렇게 어, commutation 여러 개 들어가게 되면은, 예, 제곱, 세제곱, 네제곱 들어가게 되니까, 예, 우리가 그거에서 요 그거가 한건 제외시켜 버리는 거죠. 이게 특히 어, 일반적인 델타 x가 어, 미소량이 아닐 경우에는 이제 그것을 제외시키는 것이 불분명할 수 있지만 만약에 infinitesimal 같은 경우에는 어, 어, 우리가 델타 x 제곱 이상은 무시하기 때문에 더욱더 분명해지고요. 예, 그죠? 일반적으로도 예, 요걸로 infinitesimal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상황에서도 어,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음, 간단하면서도 그런 것이 있는지 먼저 찾아볼 만하죠. 찾아볼 때서 이렇게 되고 이 모든 infinitesimal인 경우에는 더더욱 더 분명하니까, 예, 음, 둘 다 다 infinitesimal 요거로 요식으로 다 만족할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어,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이런 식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범위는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면은 알파가 마이너스 h bar분의 일이 나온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이 유도가 되더라고요. 이 정도까지. 어. 이렇게 되면은 알파 이렇게 되니까 어, 이게 t 델타 x가 e의 마이너스 h bar 분의 i 델타 x p가 되는 이런 꼴을 유도할 수가 있죠. 어, 그러면 이게 바로 translation translation을 나타내는 operator냐 operator냐. 예. 제가 배운 그 식과 똑같습니다. 어, 그리고 델타 x를, 그러니까 이런 미소량인 경우에 이거 테일러 적 급수 전개를 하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예. 요것 또한 예. 어, 제가 배운 어, 공부한 내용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사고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예, 음, 이런 평행이동 연산자, 평행이동 연산자를 예, 유도할 수 있다.
저는 이제 그래서 너무 기뻤고 어, 어떤 것을 갖다 이렇게 평행 이동한다, X, X축에서 그 일종의 물리적으로 생각해보면 어떤 어, 움직임이거든요. 움직임. 움직임을 나타내 주는 것은 어, 운동량. 운동량을 생각할 수 있죠. 운동량 P. 예. 그러니까 아, 이 운동량이 움직임을 어, 움직임을 움직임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을 것이다. 움직임의 원인이 되는 거죠. 음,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그거 관련이 있을 거라는 음, 추측을 할 수 있는데 음, 정확하게 예, 이 그 평행이동 연산자 translation operator에 P가 연산자 P가 들어가죠. 모멘텀 어, operator가 예, 그거가 말차 맞아 떨어져서 너무 좋았고 그렇다면 어, 우리가 rotation rotation도 비슷하게 생각해 본다면 마찬가지로 해보면 음, 각 운동량 연산자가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해 보시는데 예, 정확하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했을 때 예, 그렇게 됐고 음, 형태 또한 예, 이것과 예, 동일하죠. 어, 그래서 어떤 뭐 사고가 이렇게 공부한 그런 내용들, 사고 유도 과정, 생각의 과정들이 정합성이 돼 있는 것 같아서 참 기뻤습니다. 예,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